안녕하십니까. 자료분석학회에서 포스터 발표를 맡게 된 인제대학교 대기환경정보공학과의 김건우라고 합니다. 먼저 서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가 가속화됨에 따라 그림 1에서 보듯이 한반도에 내습하는 태풍들의 강도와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었으며 그 중에는 태풍의 유형을 우태풍, 풍태풍으로 분류하고 분석하는 연구들도 있었습니다. 다만 이런 연구들은 태풍의 유형 구분이 정량적이지 않거나 복잡한 방식을 제시하고 있으며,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근대기상관측 이후의 장기간 종관기상관측 자료를 활용하여 태풍의 유형을 객관적인 지수로 나타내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자료 및 방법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종관기상관측, 아소스 자료를 이용하였습니다. 전기간의 아소스 자료 중 태풍의 영향기간에 속하는 구간의 자료들을 추출한 후 그림 2와 같이 산점도로 그렸습니다. 그래프에서 파란색 원은 관측 지점에 영향을 준 영향 태풍들이며 X축은 영향기간 동안의 누적 강수량, Y축은 같은 기간의 강풍입니다. 추세선은 누적 강수량과 강풍 사이의 상관관계를 나타내고 있으며 추세선보다 위쪽인 붉은 영역에 속하는 태풍들은 바람의 영향을 많이 주는 풍태풍, 아래쪽인 푸른 영역에 속하는 태풍들은 비의 영향을 많이 주는 우태풍으로 분류됩니다. 파란색 원근과 추세선 사이의 차가 TTI이며 각각의 아소스 관측 지점별 태풍들의 TTI를 다시 태풍별로 정리, 평균하여 영향태풍의 한국형 태풍 유형지수 KTTI를 산정하게 됩니다. 다음은 결과입니다. 모든 연구 대상 태풍의 KTTI에 대해 정리한 것이 그림 3으로 그래프에서 붉은 반은 풍태풍, 푸른 반은 우태풍입니다. 먼저 풍태풍과 우태풍의 발생 비율을 비교해 보았더니 풍태풍의 비율이 우태풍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또한 연도별 전체 태풍, 풍태풍, 우태풍 발생수를 분석해본 결과 그림 4와 같이 최근으로 올수록 전체 태풍 수는 증가하고 있으며 그중 풍태풍의 수는 감소하고 우태풍의 수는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과거에는 바람의 영향이 큰 풍태풍이 많이 발생하였지만 최근으로 올수록 비의 영향이 큰 우태풍의 발생이 늘어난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재산피해 10위권 내 태풍들 중 태풍 루사와 매미, 쁘라삐룬의 사례로 아소스 관측 지점별 KTTI 분포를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태풍 루사를 보시면 루사 자체의 KTTI는 2.47로 풍태풍으로 분류되었으며 처음 그래프에서도 양의 KTTI 값을 가지는 지점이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풍과 KTTI는 유사한 경향을 띠고 누적 강수량과 KTTI 사이의 연관성은 낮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공간 분포도에서 대부분의 해안 지역에서 풍태풍의 경향이 나타나며 특히 제주도와 고산을 포함한 서해안 일부 지역에서는 그 값이 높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태풍의 진로를 따라 내륙 지역에서는 우태풍의 경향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는 태풍의 구조가 냄비 구조이며 태풍 전면 수렴대가 태풍의 경로를 따라 느리게 이동하면서 경로 앞쪽으로 많은 비를 뿌려서라고 판단됩니다.
태풍 매미의 경우 태풍 자체의 KTTI는 루사보다 큰 3.45가 나왔으며 그래프에서도 루사와 비교하여 양의 KTTI 값을 나타내는 지점이 많고 강풍의 크기가 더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간 분포도에서 태풍의 진행 경로를 따라 제주도 남해안과 동해안 지역에 높은 양의 값을 보이며 반대로 수도권과 서해 일부 지역은 음의 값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태풍 매미의 이동 속도가 매우 빨라 위험 반원인 태풍의 중심 오른쪽 지역에서 이동 속도가 풍속에 더해져 강한 바람이 불었으며 25m/s 이상의 강풍 범위인 폭풍역이 작아서 중심 주변에는 바람의 영향이 강했지만 강풍역과 거리가 있던 지역에서는 바람의 영향이 약했기 때문으로 판단됩니다. 태풍 쁘라삐룬의 경우 3개의 사례 중 가장 강한 풍태풍으로 태풍 자체의 KTTI는 3.77로 계산되었습니다. 하지만 KTTI의 강함과는 별개로 재산 피해는 12에 그쳐 KTTI가 태풍의 강도와 비례하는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공간 분포도에서 한반도가 태풍의 경로 오른쪽에 위치하여 위험 반원에 포함되어 더욱 높은 양의 KTTI 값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중심과 가까웠던 호남 지역과 수도권에 강한 바람의 영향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근대 기상 관측이 시작된 1904년부터 2019년까지 장기간 종관 기상 관측 자료를 이용하여 한반도에 영향을 준 전체 태풍에 대해 한국형 태풍 유형지수 KTTI를 개발하였습니다. 개발한 KTTI를 이용하여 전 구간에 대한 경향을 분석하고 지점별 KTTI 분포를 살펴보았습니다. 분석한 결과 지점별 KTTI 분포와 실제 피해의 연관성이 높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태풍 자체적인 하나의 KTTI만으로는 태풍의 유행을 전부 설명하기에는 한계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태풍 자체 KTTI뿐만 아니라 지역별 KTTI를 개발하여 태풍의 유형을 분석한다면 태풍 방제 측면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